안녕하세요. 김범석 수의사입니다. 뽀삐 인사해. <laughs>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아이들의 중성화 시기입니다. 일단 남자아이들 수컷 강아지부터 말씀을 드리면, 수컷 강아지의 경우에는 오 개월 전후로 말씀을 드리는데, 중성화를 너무 일찍 하게 되면 성성숙이 덜 될 뿐더러 요관이나 요도의 형성이 조금 덜 돼서 나중에 방광결석이 생겨서 그 결석 때문에 폐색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너무 늦게 하는 경우에는 수컷 강아지의 경우 산책하면서 마킹을 하거나 집안에 마킹을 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마킹을 하게 되면 이게 평생 가는 경우가 또 생기기 때문에 보호자분들이 굉장히 많이 후회하시는 부분들 중에 하나고, 마킹을 시작하고 나서 중성화를 하게 되면 마킹이 아예 없어지는 경우도 있는데 완전 영으로 줄어들지 않고 조금 남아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마킹을 어느 정도 기간에 걸쳐서 했는지 마킹을 했던 기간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저번에 말씀드린 mounting 행동도 있는데, 이 mounting 행동은 아이들이 놀이하면서 보일 수도 있는 행동이기 때문에 중성화를 한다고 완전히 없어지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정리해보면 수컷 강아지 중성화 시기는 오 개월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는데, 마킹을 하기 전에 시켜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수컷 고양이도 오 개월 정도에, 그러니까 비슷한 시기에 중성화를 시켜주시면 되는데, 수컷 고양이는 하부 요로기계 질환이 흔한 편이어서, 특히 하부 요로기가 막히는, 폐색되는 경우가 흔한 편이어서 일찍 시켜주시는 것보다는 오히려 늦게 시켜주시는 게 더 낫습니다. 수컷 고양이는 강아지와는 다르게 마킹을 하는 건 아니고 소변을 뒤로 뿌리는 스프레이 행동을 하는데, 집에서 있는 아이들이 스프레이 하는 경우가 그렇게 많진 않아서 스프레이 행동을 하기 전에만 시켜주시면 됩니다. 이제 여자아이들 암컷 강아지부터 말씀을 드릴 건데요. 암컷 강아지는 수컷 강아지와는 다르게 육, 칠 개월 정도의 중성화를 시켜주시면 되고, 수컷과는 다르게 개복수술, 복강을 열어야 하는 수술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킬로그램 정도가 넘는 게 좋습니다. 뭐 물론 이 킬로그램가 안 된다고 수술이 안 되는 건 아닙니다. 워낙 작은 아이들도 있기 때문에. 저는 첫 발정기 전에 중성화 수술하는 것을 권해드리고, 발정기 횟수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유선종양 발생 확률이 많이 늘어나고 자궁 축농증 발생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중성화는 꼭 권해드리는 편입니다. 보호자분들에 따라서 아이들이 첫 발정기가 오고 나서, 그러니까 어느 정도 성성숙이 되고 나서 중성화를 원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어, 한 살이 됐는데 아직 발정기가 안 왔어요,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세요. 근데 그거는 아이들이 첫 발정기다 보니까 뭐 출혈량도 많지 않고 아이들이 스스로 핥기 때문에 보호자분이 모르고 지나갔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보통 한 살이 되기 전에 중성화를 권해드리는 편입니다.
마지막으로 암컷 고양이인데요. 암컷 강아지와는 다르게 암컷 고양이는 발정기가 와도 출혈이 따로 있진 않습니다. 대신 행동의 변화를 보이는데, 발정기가 오면 아이들이 거의 이십사 시간 동안 조금 평소와 다른 목소리로 울고 몸을 굉장히 많이 비비고 보호자분한테 몸을 막 비비기도 하고, 그래서 발정 스트레스가 상당한데 그걸 지켜보는 보호자분들의 스트레스도 상당해서 보통 고양이들의 중성화는 첫 발정기가 오기 전이나 발정기가 뭐 한 번이라도 오고 나면은 거의 바로 시켜주시는 편입니다. 게다가 강아지처럼 일 년에 뭐 한두 번 발정이 오는 것도 아니고 회기 발정이어서 임신이 되지 않으면 발정기가 뭐 이, 삼 주 내로 계속 옵니다. 그래서 보통은 발정 스트레스가 상당하기 때문에 중성화는 보호자분들이 알아서 대부분 시켜주시는 편이세요. 또 고양이도 아이들에 따라서 발정기가 와도 뭐 행동 변화가 별로 없는 아이들이 있기도 합니다. 근데 고양이는 강아지에 비해서 자궁축농증이 좀 더 이른 나이에 잘 오는 편이고, 중성화가 안 돼 있는 경우에 또 그리고 유선종양이 생기면 대부분 악성이기 때문에 발정기가 와서 뭐 행동 변화가 없다고 해도 중성화를 시켜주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중성화를 안 할 이유가 하나도 없다고 생각을 하고, 저희 집에 있는 강아지나 고양이, 뭐 이렇게 커피도 그렇지만 어, 중성화가 안 돼 있는 아이들이 하나도 없고 중성화를 안 할 이유가 하나도 없다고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 다음 시간에서 알찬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커피 인사해. 기지개 말고.